다시 쓰는 인물사전. 오늘 소개할 인물은 가수 신철이다. 신철 가수는 부산에서 태어나 현재 경기 광주에 거주하고 있다. 우연한 기회에 2014년 음악 노래하는 모임에 가입 후 요양원 봉사하고 다닐 때 나영진 가수 겸 작사가를 만나 섬강아저씨 곡을 받아 2016년 음원 등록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가수의 길로 접어들었다. 2019년 2월 다시 오해균 작사 작곡의 비타민을 신곡으로 음원 등록하고 열심히 활동하고 있다. 2018년 12월 국제자원봉사 총연합회에서 연예봉사상을 수상했고 2019년 2월 문화예술대상 조직위원회에서 음악예술대상을 수상하게 되었다. 2019년 1월 도전한국인 운동본부와 국제자원봉사 총연합회에서 대한민국 봉사지도자 대상을 수상해서 주위 분들과 기쁨을 함께 나눴다. 2019년 5월 다시 도전한국인 문화예술지도자 대상을 수상했고 7월엔 도전한국인 운동본부 도전산타 경기도 광주위원장으로 임명받고 축하 무대에서 공연도 했다. 2019년 1월 독도수호 국민연합에서 경기 광주 본부장으로 위촉받고 활동하고 있다. 사단법인 한국연예예술인 총연합회 회원, 사단법인 대한가수협회 회원, 사단법인 상록회 회원, 종합문예유성 기획국장으로 재능기부와 연탄 배달봉사, 무료 급식 봉사를 하며 기쁨을 함께 나누고 있다. 봉사는 신철 가수의 기쁨이고 행복이다. 신철 가수는 행사든 축제든 봉사든 전국 어디라도 부르면 달려간다.
자료 정리의 인물 인터뷰 전문 기자 김명수, 영상 녹음 및 제작의 서울대학교 학생 조은비, 총괄 기획 PD의 도전한국인 대표 조영관. 도전만이 희망이다. 다시 쓰는 인물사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